내면의 힘을
석양이
동시 처치.
우리 힐러 없다. 아, 그만 가요. 방심노. 레킹 모른다. 아나님 이리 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부터 진짜. 안녕하신가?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4, 3, 2, 1.
오.
1라운드.
아, 이거 가능하냐? 얘들아?
메인탱 뭐 에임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고.
저기 신기한 건 저기도 심해가 있네. 맥크리 개피.
네.
맥크리 개피.
나 이거 고리로 바꿀게요.
네.
상대 오리사다.
양쪽에 심해가 있네.
와, 이거 무슨 불이 없는 거 빼고 똑같은데 조합이? 오른쪽 맥크리. 아이고 돼지.
힐 한 번만. 뭐 뭐야?
오, 뭐지?
와.
꼼짝만 빠졌다, 상대. 뭐야, 이거, 감정.
석양이 진다.
나이스. 어이, 뭐야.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돼지 오른쪽, 돼지 오른쪽. 돼지 flanking 한다. 돼지지, 돼지지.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야.
조심해요. 계속 오른쪽에서 구슬 날라온다.
심해 오른쪽. 얘네 둠피 뒤돌거든? 요. 뒤돔, 뒤돔, 뒤돔. 아, 미안해. 내가 저 박밀 해줬어야 되는데.
실례 좀 하죠.
감통고.
꼼짝마 그거 가자. 꼼짝마 석양. 우리 단이 꼼짝마 날릴 때 그냥 그거 바로 날릴게. 석양.
우리 심해 궁까지 있다.
오케이 오케이. 시간이 하이.
오른쪽 맥크리 있다. 오른쪽 맥크리.
석양이
랠리 먼저 킬게.
아까비.
맥크리 오른쪽.
와, 이게 뭐야?
쟤네 꼼짝만 맞음.
아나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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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개피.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둠피 혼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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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뒤에 맥크리. 맥크리 컷.
아, 이거 좀 때려줘.
나이스. 아, 다행이다.
맞아, 내가
바로 거점 가면 안 될 것 같아. 2층 자리를 먼저 먹어놓고 해야지.
우리가 털려.
어.
상대 둔발놈이 있어가지고.
애쉬 있다, 애쉬. 애쉬 컷. 아, 맥크리 2층에 개피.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기네? 어?
야, 뭐해? 싫어? 튕긴 거 같은데?
와, 진짜. 한둘이 아니야, 무는 애가. 아, 근데 이겼어?
튕긴 거 같은?
이거 걷자 한번 먹히면 스노우볼 굴러간다, 이거. 주면 안 돼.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나 형! 제발 죽지 마. 아, 나 이거 모르고 불사 빼버렸는데? 위도 뒤에 있다?
미안하네.
나이스.
새 사람이 된 기분이.
한 번만 먹으면 될 듯.
실화야?
나이스. 아나 부조화예요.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개피.
아, 디리포. 아나야, 나도 도와줘.
석양이 진.
우리 힐러 없다. 아, 그만 가요. 형들. 이리 와, 이리 와봐.
와, 5대5 이기나?
똥방구. 이걸? 방심 넣어. 레킹 모른다. 아나님 이리 와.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부터 진짜.
안녕하신가?
형 어차피 근데 탈주 처리돼가지고 50점 깎이는데 수고해.
와, 이걸 이기네, 씨.
형 50점 깎였을걸?
와.
아니구나.
와, 파츠까지. <laughs>
석양이 진다.
나이스. 아, 수고했어요, 진짜. 아.